고급스럽다.
어.
근데 돼지 껍데기 같아. 아, 이런 말 하면 안 돼?
근데 맞아. 나 오늘 돼지 껍데기 먹을 거야.
이게 약간 악어 비늘 같지 않아?
어?
실제로 디자이너가 악어한테 영감을 받아서 이거 디자인했대.
아, 진짜? 어, 여기는 내가 더 넓다. 고! 자, 고! 순덕이들 하이헬로우 윤순임당. 네, 여러분 이렇게 새하얗게 펑펑 눈이 온 날 제가 오늘 찍게 된 차량은 바로바로 K 팔입니다. 따란따. 얼마나 괜찮을지 지금부터 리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시면 앞판 같은 경우는 보세요. 착각이 들었던 것 중에 하나가 약간 골드 한 방울 섞은 줄 알았어요. 그 정도로 약간 이 블랙이랑 크롬 색상이 뭔가 봤을 때는 살짝은 다크한 느낌이 있는 거예요. 봐봐, 갈매기가 떼거지로 겁나 날아다니는 느낌이지. 여기다 이제 새우깡 하나 이렇게 줘야 될 것 같은 느낌. 되게 디테일 되게 많이 들었어요. 여기도 이거 알아요, 여러분? 이 표정 코 찡긋? 이런 식으로 여기 근육이 이렇게 여기 있는 것 같아, 코. 이런 디테일들이 굉장히 뭔가, 어, 뭔가 되게 고급져 보이는 거지, 디자인 자체가. 어때? 어머! 뭐야, 얘는 고양이 보조개가 있네. 얘 고양이 보조개 있어. 눈을 이렇게 딱 뜨는 순간 고양이 보조개 있어요, 여기에. 어, 근데 이 차량이 하이브리드 차량인데 확실히 내연기관 플러스 뭔가 전기 이런 게 들어가다 보니까는 이게 딱 켰을 때는 시동 소리가 나요, 되게. 나 그래서 이게 내연기관 차 같아요. 뭔가 옆에 있을 때는 오히려. 세단스러우면서도 굉장히 뭔가 스포티한 감성도 있어 보여요, 이 앞모습 때문에. 아, 에, 이, 오, 우. 자, 갑니다. 봐. 나는 이제 차량을 리뷰를 몇 번을 하다 보니까 느껴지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요. 이 사이드 미러를 보시잖아요. 요런 각들이나 요 앞에 있는 패턴이랑 뭔가 되게 비슷해요. 그럼 내부도 비슷할 거예요. 이 패턴이 있을 거예요. 요런 뭔가 각스러운 딱딱딱. 봐봐, 저 앞에 있었던 그 패턴이 여기 지금 와 있잖아요. 이렇게 패턴이 연결되는 느낌이 되게 많더라고요, 국산차들이. 근데 내가 국산차 좋아하나 봐. 어, 그리고 이제 손잡이 같은 경우는 그냥 똑같이 블랙으로 이렇게 딱 깔끔하게, 정말 깔끔함을 추구하는 것 같아. 옆모습을 보면은 어, 이 정도면은 여기 타고 내릴 때 약간 나 조금 임원직. 저 봐봐요. 뒷모습 같은 경우도 이렇게 봐봐요. 옆에서는 이게 지금 되게 특이해. 앞에서는 세련되다가 옆모습을 가다가 막 중후하다가 뒤로 와서 또 굉장히 트렌디적이야. 뒤에 보시면은 이거 아시죠? 이거 이, 이, 아 이걸 뭐라 하지? 이거 눈 뿌이 그 제가 장담하는데 뒷모습이 더 제일 이뻐요. 얘 보시면 디테일이 숨어있죠? 여기 화살표가 위아래 위아래 위 위아래 아래 위아래 위아래 위아래. 멀리서 볼 때 그냥 뚜루룩 있는 거 같죠? 절대 아니야. 가까이서 보면은 화살표로 위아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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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다가 있거든요. 요런 디테일, 요런 것들이 굉장히 뭔가 트렌디해 보이는 거야. 이런 거 너무 좋아. 트렁크 한번 열어보도록 할까? 아까, 아까 킹준이가 아 어디 기아마크 근처에 뭐 트렁크 여는 게 있다라고 했는데, 아 여기 숨어져 있구나. 이거 이렇게 들어갈게 이번엔. 이렇게 들어갈게 이번엔. 이거 보세요. 이거 이렇게 이거 봐요. 엄청 넓지? 그리고 여기 굴러서 또 들어갈 수 있지? 이거 봐요. 일단은 그렇게 들어갈 때 뭔가 비좁게 들어간 느낌도 아니고 제가 뚜룩 굴러 들어갈 수 있을 정도면 넓은 거예요. 아, 뭔가 왜 이렇게 여기 안락하지 느낌이? 아 너무 따뜻해. 아 이 정도 온도인데도 너무 좋겠다. 아 이 발끝 시려 죽겠어. 뭔가 쌀쌀하는 게.
오케이.
네.
근데 궁금한 게 어? 이거는 뭐야?
이거 이거 봐봐. 이렇게 얼음 사이에 이렇게 있으면 물이 시원하죠.
<laughs> 아니 그렇게 안 더도 오늘은 어차피 시원한 날 아니야?
아 아니 그리고 이렇게 해놓으면 좋은 게 눈이 이렇게 뭉쳐갖고 너한테 볼 수 있잖아.
응.
너한테 볼 수 있잖아. 자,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마름모 패턴이 이렇게 막 들어가 있는데 여기 보시면 여기, 여기도 지금 들어가 있어요. 이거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? 제가 말했잖아. 이거 있을 거라고, 이런 패턴 있을 거라고, 똑같이 올 거라고.
고급스럽다.
어.
근데 돼지 껍데기 같아. 아, 이런 말 하면 안 돼?
그래, 맞아. 나 오늘 돼지 껍데기 먹을 거야. 맛있겠다. 브라운 계열 이 시트가 이 지금 요거까지도 야 카키빛 살짝 돌아간 요, 요 안전매트까지도 오히려 트렌디해요, 진짜. 저는 보테가 베네타 약간 그런 느낌이 있다라고 생각했거든요, 내부가. 여기 공조기부터도 봐봐. 야무딱지게 그냥 딱 여자들 립 같은 거 여기 이렇게 넣어놓을, 핸드폰이 들어갈 정도는 아니고 립 같은 거 넣어놓을 수 있고, 뒷사람들 이렇게 건들 수 있는 거구나, 내 마음대로. 오, 너무 좋아. 이거 이거 뒷좌석을 위한 차야, 진짜로. 그리고 보시면은 여기 컵홀더 두 개 이렇게 딱 나와 있고, 다섯 명이 타시기에도 충분할 것 같고, 여기 부분 되게 특이해. 이거 봐봐. 여기에 지금 또 이 패턴 또 들어가 있잖아. 이거 봐봐요.
이게 약간 악어 비늘 같지 않아?
이건 또 악어 비늘 같네. 어?
실제로 디자이너가 악어한테 영감을 받아서 이거 디자인했대.
아, 진짜? 어, 여기는 앉았을 때도 일단 편안함은 당연히 너무너무 편안하고요. 이 정도면 진짜 충분하고, 앞에 여기 시트와의 간격도 굉장히 넓은 편이라서 이거 제가 볼 땐 다리 키, 기신 분들 타도 굉장히 편할 것 같은데, 일단 천장 자체는 막 그렇게 높다라는 생각은 안 들어요. 확실히 세단이다 보니까. 한번 킹준이 태워볼게요.
좌석 간의 거리는 너무 충분한데, 근데 생각보다 여기가 좀 아쉽다.
어, 충분해.
키 큰 사람들은.
맞아, 맞아.
왜냐면 내가 살이 쪄가지고 키 내 플러스 이 센티미터는 더 해야 되는데,
넌 살이 두피로 쪄? 뭔 소리야?
아 엉덩이 살이 찌잖아. 에이 뭐 멍청한데.
구나.
살이 쪄봤어야 알지.
뭐래? 예. 에.
<laughs> 자, 이렇게 운전석에 들어왔습니다. 일단 핸들이야. 핸들 보시면은 귀여워. 그리고 요 크롬이 적당히 들어간 요 센스. 보시면 송풍 같은 경우도 요 가운데 이렇게 있잖아요. 뭔가 악어가 입을 쫙 이렇게 벌리고 있는 느낌이긴 하거든요. 여기가 되게 굉장히. 그리고 보시면 여기 수납도 여기에 지금 핸드폰 하나 놓을 수 있고 여기 차키 같은 것도 놓을 수 있고 여기 놓을 수 있는 부분들도 있고 이 패턴들은 꼭 들어가 있구나. 무조건 여기에도 들어가 있고 지금 여기도 들어가 있어. 이게 보시면요 여러분, 가죽이 아닌 이게 우드예요. 우드를 이렇게 다 깎아놓은 거예요. 이렇게.
진짜 나무가 아닐 텐데.
진짜 나무는 아니겠지만 기아 되게 섬세하다. 왜 섬세하냐? 요런 것까지 여기도 마크를 이렇게 넣어놨거든. 이렇게 이런 패턴들을. 지금 그 요 마름모 요 돼지 껍데기 패턴이 엄청 많이 들어가 있어요. 계기판 같은 경우가 여러분 약간 그런 느낌이지 않아요? 그 시력 검사하러 갔을 때 왜 그 이렇게 눈 안으로 보면은 요런 화면 띄워주잖아요.
그, 나는 약간 그런 느낌이야. 핸드폰 새로 출시 나오기 전에 핸드폰 껍데기만 있고 화면을.
변속기 위에 이렇게 바로 이게 드라이브 모드도 할 수 있고 뭔가 이렇게 간편하게 딱 손 이렇게 하나 사이즈로 딱 들어갈 수 있게끔 깔끔하게 이렇게 뻗어 있고 여기 컵홀더 두 개 있고 지금 여기에 특이하게 이렇게 있어요. 그리고 여기 보시면 오, 여기 수납도 되게 많다. 손에 꽂을 수 있는 데가 또 있구나. 헉, 대박. 이거 되게 콘솔 박스 되게 넓어요. 보시면은 여기에 이게 ambient light가 보라색 뿜어져 나오는데 약간 흡사. 지금 여기에 패턴이랑 더해져서 약간 그 별 같아요, 되게. Guiding star! 밤하늘의 별! 아세요, 여러분? 선루프 보여요? 이거 엄청 시원하지? 엄청 길어. 저 끝까지 이렇게 선루프가 다 돼요. 여기도 무슨 고급져. 다 뭔가 블랙으로 완전히 새까만한 블랙으로 되신 거. 아, 그래서 제가 내부에 들어왔을 때 그런 느낌이 있었나 봐요. Guiding star! 밤하늘의 별! 네, 여러분 이 차 하이브리드, 하이브리드는 뭐냐? 공영주차장, 주차장 오십 퍼센트 반값 세일 할인! 일단은 제가 지금 바깥에 나오면서도 되게 굉장히 높은 턱을 넘었거든요. 근데 따각따각 막 이런 느낌이 아니고 동통 이렇게 부드러워요. 제가 제 주관적으로는 어, 저 정도 느낌이면 되게 재밌고 쾌활하다. 케이 팔은요, 주행감도 주행감이고 승차감도 승차감도 좋지만 물론 브레이크가 진짜 좋은 것 같아요. 제 차를 끌고 와서 이 차를 딱 리뷰하면서 느껴지는 게 처음부터 딱 그거였어요. 저는 적당한 힘으로 브레이크가 꽝 밟힌다라는 느낌? 굉장히 뭔가 편안함을 준다고 해야 되나? 이 발목에. 그리고 세 번째 주행감. 주행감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세단이다 보니까는 이미 기대한 부분이 있긴 해요. 어, 정말로 좀 진득하고 무겁게 나가는 느낌이 있어요. 어, 약간 벤츠 E클 탔을 때도 이런 느낌이 있었고 지팔십을 탔을 때도 이런 느낌이 있었거든요. 약간 이렇게 진득하게 착 깔려서 나가는 느낌이 있어요. 사천만 원대의 준대형 차라고 생각을 하면요, 그런 부분에선 굉장히 가성비 좋고 굉장히 주행감이랑 승차감이랑 이런 뭔가 엑셀 페달감이랑 브레이크 감도가 굉장히 좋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
그럼 E클래스랑 지팔공이 안 좋은 걸까? 이게 좋은 걸까?
이게 좋은 거지.
장점 중에 장점이 일단 연비예요, 여러분. 이게 지금 차주분 피셜로 들어보면은 사실 고속주행에서는 이십이 정도, 이십이 이상은 연비가 충분히 나온다고 해요. 그리고 이제 시내 주행에서 여러분 진짜 막히는 구간 이런 데 할 때도 십삼 정도는 나온다고 해요. 이거 듣고 저 좀 깜짝 놀랐어요. 와, 제 차는 진짜 고속주행에서 좀 잘 나오면 십사, 십오 도거든. 시내 주행은 당연히 포기하거든요. 근데 중요한 거는 이제 뭔가 저속주행에서는 핸들감이 좀 무겁다라는 느낌이 확실히 있는데 고속주행에 있어서는 또 굉장히 부드러워요, 핸들감이. 아, 그리고 아까 이거 코너링 돌 때도 제가 좀 놀랐던 게, 아, 진짜 안정감 있어, 코너링. 지금 요 K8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는 제가 볼 때 달리는 데 있어서는 굉장히 좀 조용해요. 근데 오히려 그 하이브리드 그 전기 휘 하는 윙 하는 소리가 되게 크게 들려요.
그게 약간 그런 느낌이야. 이게 절대 크지가 않거든. 가기 전에 시계가 째깍 소리 들리는 거 있지.
소리가. 맞아요. 이게 큰 소리는 아니거든.
약간 그런 느낌이야.
무슨 타이밍에 윙 하는지 모르겠어요. 저 차량 전문가분님 알려주세요. 이게 왜 어떤 타이밍에 도대체 이 윙 이 모터 소리가 들리는 건지 궁금해요. 그 하이브리드 달리다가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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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이크 밑으로 내려가서 지금 말하면 안 돼! 내 말 들려요? 나 진짜 엄청난 장점 찾았잖아, K8. 여기 사이를 보면은 여기가 되게 좁거든? 근데 이 손을 넣었을 때 원래 여러분 아시죠? 여기 들어갈 때 너무 딱딱하고 손이 막 다 쓸리고 아파요. 안에가 겁나 푹신해. 나 깜짝 놀라서 손이 막 한도 끝도 없이 들어가요. 손 다 넣어보세요. 안 넣어보시잖아.
그리고 혹시나 운전
이 차를 오늘 하루 종일 끌고 다니면서 이제 리뷰를 진행해봤을 때 딱 결론이 나는 것 중에 하나, 가성비 좋다. 저는 가성비 진짜 좋다라고 생각을 하고, 오히려 뭔가 오천만 원 이하인 거잖아요. 오천만 원 이하인데 이런 주행감과 이런 승차감과 이런 서스펜션감과 이런 이런 뭔가 핸들감과 이런 브레이크 페달 느낌이라고 하면은 제가 볼 때는 모든 면에서 뭔가 평균 이상이지 않나라고 생각이 들어요. 자, 오늘 이렇게 제가 리뷰해드린 차량은 K8이었습니다, 여러분. 하이브리드. 오케이. 자, 오늘은 이만 여기서 마치고요. 다음에 우리 또 만나요. 안녕. 빠바이.